아우스터리츠를 리뷰하면서 독서 모임의 효과까지 알아봅니다. 안녕하세요, 하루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바로 이 책이에요. 제발트의 아우스터리츠. 세계적으로 유명한 고전문학은 여러 출판사에서 시리즈로 출간하고 있는데요. 이 책은 그 중에서도 을유문화사에서 나온 을유 세계문학전집 십구 번 작품입니다. 을유 세계문학전집을 떠올리면 짙은 갈색이 가장 먼저 떠올라요. 종이 표지도 이 색상으로 통일되었지만 종이 표지 아래 양장 표지는 더욱 강렬합니다. 짙은 갈색의 양장 표지에는 아무런 무늬도 없고 둥그런 책등에 금색 글씨로 제목과 저자만 적혀 있어요. 왠지 옛날 영화나 드라마 속 학자의 책장에 가지런히 꽂혀 있을 것만 같은 그런 포스 아닌가요? 디자인부터 나는 찐 고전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아요. 아무튼 저는 이 책을 지난달 읽게 되었어요. 을유 세계문학전집 세 권을 사면 위클리 플래너를 주는 이벤트에 혹해서 아우스터리츠를 포함해 이렇게 세 권을 구입했었는데 그림의 이면만 읽고 나머지 책들은 책장에서 조용히 대기 중이었어요. 그런데 오랫동안 함께한 독서 모임의 멤버분이 다른 모임에서 이 책으로 독서 모임을 하고 조금 아쉬웠다는 말을 꺼냈어요. 그 말을 듣고 멤버들이 의기투합해 우리가 함께 읽고 이야기해보자, 이렇게 뜻을 모았죠. 그래서 이월 중순까지 아우스터리츠를 다 읽고 독서 모임에 참석하는 것을 목표로 읽기 시작했어요. 다른 분이 이 책을 이야기했기 때문에 시작된 독서였지만 개인적으로도 궁금했었어요. 오래전 좋아하는 작가님의 수업에서 제발트라는 이름이 언급된 적이 있어요. 그 뒤로 언젠가는 읽어야지 하는 작가 리스트 중 한 명이었거든요. 그렇지만 적지 않은 사람들이 이 작품을 어렵게 느낀다는 이야기를 들었기 때문에 약간의 두려움과 도전 정신을 가지고 읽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자기 전 이삼십 분씩 시간을 내어 읽었습니다. 삼 일 정도 그렇게 읽다가 이 책은 이렇게 읽으면 안 된다는 것을 실감했어요. 만연체라고 하죠. 이 책은 문장이 간결하고 짧게 딱딱 끊어지지 않고 아주 길게 이어지고 또 이어져요. 일 인칭 화자인 내가 아우스터리츠라는 인물을 만나 이야기를 듣는데 아우스터리츠의 말이 너무 길고 그렇게 긴 이야기의 목적도 분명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삼십 분 읽고 다음날 책을 펼치면 기억이 가물가물해서 다시 앞으로 조금 돌아가서 또 읽고 이런 식으로 읽다 보니 거의 제자리 걸음이더라고요. 단순하게 읽기만 해서는 안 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읽고 싶은 작품이 있는데 초반에 커다란 진입장벽을 느꼈다면 무작정 계속 읽기보다는 잠시 중단하고 도움이 될 만한 방법을 찾는 걸 추천합니다. 저는 우선 이 작품과 관련된 해설을 읽었어요. 세계문학전집의 경우 본문이 끝나고 나서 마지막에 옮긴이나 전공자의 해설이 함께 실려 있어요. 보통 다 읽고 나서 이 작품이 말하고자 하는 바를 더 깊게 알고 싶을 때 뒤에 실려있는 해설을 읽게 되는데 이번에는 이 책의 뒤에 실려있는 해설을 먼저 읽기 시작했어요. 해설은 작가 제발트가 어떤 사람이고 문학사에서 어떻게 주목받았는지를 소개하면서 시작해요. 여기서 아우스터리츠가 홀로코스트에 관한 기억과 그것에서 살아남은 자들의 정체성 문제를 다루고 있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또 제발트가 이 작품을 통해 기억에 관해 이야기한다는 것도 알았습니다. 세계문학 전집의 경우 작품 뒤에 실려있는 해설을 먼저 읽는 방법도 추천합니다. 해설이 실려있지 않다면 출판사의 책 소개글이나 다른 사람의 리뷰를 찾아보는 것도 추천해요. 온라인 서점에서 책을 검색하면 출판사에서 제공하는 책 소개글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걸 먼저 읽어보면 이 책에서 다루는 내용이나 주요 포인트를 어느 정도 미리 파악할 수 있어요. 막연한 상태로 읽어나가기가 힘들 때는 미리 정보를 조금 알고 시작하는 게 큰 도움이 됩니다. 아우스터리츠에 실린 해설은 네 번째 페이지부터 작품에 관해 본격적으로 깊게 이야기하는데 저는 거기까지 읽지 않았어요. 너무 자세하고 전문적인 정보를 먼저 읽으면 오히려 도움이 되지 않을 것 같아서 작가 소개에서 언급된 정도로 간략한 정보만 쥐고 다시 읽기에 도전했어요. 꼭 읽고 싶은 고전 문학 작품이 있는데 진입장벽이 느껴진다면 두 번째 방법으로 메모하며 읽기를 추천합니다. 모든 책을 이렇게 읽을 필요는 없어요. 그렇지만 책 내용에 집중하고 싶을 때, 이야기의 흐름을 조금 더 잘 파악하고 싶을 때 메모하면서 읽기를 추천해요. 며칠간의 시행착오를 통해 이 책은 끊어 읽으면 힘들다는 걸 깨닫고 주말 오후를 비워두고 책상에 앉았어요. 오늘은 반드시 다 읽는다, 이런 느낌으로 읽기 시작해서 세 시간 넘게 읽었습니다. 미리 알아낸 정보가 있으니 어떤 내용이 나올지 조금은 짐작하며 읽을 수 있었어요. 초반부는 여전히 막연하게 느껴졌지만 뒤로 가면서 점점 몰입하게 되었고 중반 이후는 정말 푹 빠져들어서 읽었어요. 그 결과 수십 개의 북마크와 두 장을 빼곡하게 채운 메모가 남았습니다.
약간의 정보를 찾아본 뒤 혼자 읽고 파악한 아우스터리츠는 이런 내용이었어요. 나는 벨기에의 안트베르펜이라는 도시에 도착합니다. 이유 없이 불안하게 여기저기를 헤매다가 기차역 바로 옆에 있는 동물원에 들어가요. 녹투라마라고 불리는 그곳은 야행성 동물들만 모아놓은 특이한 동물원이었어요. 밤낮이 뒤바뀐 동물을 보면서 이상한 기분에 휩싸였다가 중앙역 대합실로 이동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오가는 화려하지만 낡은 대합실이 제이의 녹투라마처럼 느껴진다고 이야기해요. 그리고 그곳에서 아우스터리츠를 우연히 만납니다. 아우스터리츠와 나의 만남은 조금 이상해요. 나를 만나면 아우스터리츠는 기다렸다는 듯이 하고 싶은 말을 합니다. 최근에 방문했던 건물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고 자신이 알고 있는 지식을 설명하기도 해요. 아우스터리츠가 하도 말을 많이 해서 무엇이라고 아우스터리츠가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셀 수 없을 정도예요. 나는 그의 말을 묵묵히 다 들어줍니다. 천구백육십칠 년 안트베르펜 중앙역 대합실에서 만난 후 천구백구십육 년 영국에서 두 사람은 다시 만납니다. 아우스터리츠는 자신의 과거에 대해 한참 동안 이야기하고 나는 여전히 귀 기울여 듣기만 해요. 아우스터리츠 이야기는 시간 순서대로 진행되지 않아요. 머릿속에서 불쑥 떠오르는 기억부터 이야기하는 느낌이라서 책을 다 읽고 나서야 흐름이 이해가 됩니다. 그의 이야기를 짧게 정리해보자면 그는 열다섯 살 이후 영국에 입양되어 다른 이름으로 살아가다가 학교 선생님을 통해 자신의 본명이 자크 아우스터리츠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젊은 시절엔 히스테리성 간질을 앓는데 기절을 하고 나면 기억을 순간적으로 상실하는 증상을 겪어요. 자신의 잃어버린 기억을 찾기 위해 유럽 여러 곳을 방랑하다가 체코 문헌보관소에서 어머니의 기록을 찾아냅니다. 천구백삼십사 년에서 천구백삼십구 년 사이 아우스터리츠라는 성과 비슷한 인물이 살았다는 주소에는 어릴 적 자신을 길러준 유모 베라가 살고 있었어요. 베라의 입을 통해 부모님의 과거를 알게 되어 나치가 유대인들을 수용소로 끌고 가기 시작하자 어머니는 아들만이라도 살리기 위해 자크를 기차에 태워 영국으로 보냈습니다. 베라의 이야기를 들은 아우스터리츠는 어머니가 끌려갔을 거라고 짐작되는 테레진 수용소도 방문하고 나중에는 프랑스로 도피한 아버지의 흔적까지 찾아 나서요.
줄거리를 파악하기까지 혼자 읽는 것이 쉽지는 않았어요. 그렇지만 독서 모임에 꼭 참여해야지라는 목표가 있었기 때문에 포기하지 않고 읽을 수 있었습니다. 쉽게 답이 떠오르지 않는 질문을 몇 가지 정리했어요. 첫째, 나는 누구인가? 둘째, 도대체 나는 왜 이렇게 길고 긴 아우스터리츠의 이야기를 열심히 들어주나? 저는 독서 모임에 참여할 때 자신만의 정리된 정답을 가지고 가는 것보다 답을 알 수 없는 질문을 가지고 가는 것이 좋다고 생각해요. 질문을 들고 갔을 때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여러 가지 답을 얻어서 나올 때가 많았거든요. 미리 생각을 잘 정리해서 독서 모임에서 말로 잘 표현해야 한다고 생각해서 독서 모임에 부담을 느끼는 분들이 많은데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오히려 모르는 부분에 대한 고민을 질문으로 바꿔서 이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야기를 나눌 때 더 풍성한 대화를 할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아무튼 저는 이렇게 두 가지 큰 질문을 가지고 독서 모임에 다녀왔습니다. 독서 모임은 특별히 주제와 순서를 정하지 않고 자유롭게 이야기를 나누며 흘러갔어요. 이 책을 읽으면서 가장 인상 깊었던 장면이 어디였는지, 그 부분이 왜 좋았는지 감상을 이야기하기도 하고 책 속에서 언급된 장소와 건물을 검색해서 얻은 정보를 공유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아우스터리츠가 왜 이렇게 이야기하는가? 나는 누구며 왜 이야기를 듣고 있는가? 즉, 제발트는 왜 이렇게 썼는가? 에 대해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혼자서 읽었을 때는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들이 다른 사람들의 감상과 정보가 더해져서 엄청나게 풍성해졌어요. 독서 모임이 끝난 후 추가로 알게 된 것 중 가장 대표적인 것을 소개하자면 책 속의 일 인칭 화자 나는 아마도 작가 제발트를 가리키는 것 같았습니다. 제발트는 유대인이 아니었지만 독일인으로서 나치의 유대인 학살이라는 끔찍한 역사에 대해 관심을 가지고 귀를 기울여야 한다는 것을 아우스터리츠의 이야기에 끝까지 귀 기울이는 나를 통해 보여주려고 한 것 같아요. 이 책은 그 일을 겪은 누군가의 이야기를 전해 듣는 방식으로 이어집니다. 나는 아우스터리츠의 이야기를 듣고 아우스터리츠는 베라의 이야기를 듣고, 때로는 그 말이 너무 장황하고 어렵고 도대체 나와 무슨 상관이야 싶어서 듣는 행위 자체가 힘들 수도 있지만 그래도 들어야 한다고 말하는 것 같았어요. 역사적 비극을 남의 이야기로만 생각하고 제쳐두거나 자극적인 이야기에만 귀 기울이는 것이 아니라 비당사자로서 무엇을 할 수 있을지 이야기하는 책이었어요.
혼자 책을 읽고 궁금했던 나는 누구이고 왜 아우스터리츠의 이야기에 이렇게 매달리는가 라는 질문에 대해 답을 찾을 수 있었어요. 또 이 작품이 기억과 시간에 대해 이야기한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아우스터리츠는 히스테리성 간질로 기절할 때가 있는데 기절을 하고 나면 순간적으로 기억을 상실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런 경험을 통해 기억을 계속해서 찾고 재구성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아우스터리츠가 유럽을 떠돌아다니며 부모님의 흔적을 찾는 것도 자기 인생의 전체적인 기억을 찾고 재구성하려는 노력으로 볼 수 있어요. 아름다워서 적어두었던 문장들이 있는데 독서 모임이 끝나고 나서 다시 살펴보니 기억에 대해 이야기하는 문장들이더라고요. 머릿속에는 내가 체험한 것과 책에서 읽은 것, 떠올랐다가 다시 사라지는 기억들, 계속되는 이미지들과 그 속에 전혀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는 고통스럽고 눈에 보이지 않는 장소들, 이 모든 것이 뒤섞여 버려요. 우리는 대체 무엇을 아는지, 우리는 어떻게 기억하고 결국에 가서는 무엇을 찾지 못하나요? 책 속에서 인물들은 기차역 대합실에서 자주 마주쳐요. 대합실의 가장 높은 곳에 있는 시계탑은 인류가 시간 개념을 만든 뒤 모든 사람들이 시간에 복종하게 된 것을 상징합니다. 그런데 아우스터리츠는 잃어버린 기억을 되찾으려고 노력하면서 자기 안의 시간 개념이 뒤죽박죽 되어버리죠. 아우스터리츠가 멍하니 돌아다니는 모습을 상상하면 초반에 화자가 방문했던 녹투라마 장면이 떠올랐어요. 일반적인 시간 개념과 맞지 않는 삶을 사는 야행성 동물들을 모아놓은 록투라마에 갇혀있는 동물들은 아무 의미 없이 특정 행동을 반복하는 정형 행동을 해요. 이 모습을 보면서 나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런 행위를 통해 자신의 행동과는 무관하게 빠져든 이 잘못된 세상에서 빠져나오려는 것 같았다. 이유 없이 잘못된 세상에 태어나 부모님을 잃고 혼자 영국으로 보내졌다가 잊혀진 기억을 찾기 위해 시간에 저항하며 살아가는 아우스터리츠의 모습이 녹투라마 속 동물의 모습과 겹쳐졌어요. 이런 사실을 깨닫고 나니 책의 후반부에 나오는 이 문장이 더욱 의미심장하게 다가왔습니다. 갇힌 동물들과 우리들, 그 동물을 바라보는 관람객이 모리에의 틈을 넘어 서로 마주본다.
일 인칭 화자 나가 의미하는 것, 나가 계속해서 아우스터리츠 이야기를 열심히 듣는 이유, 아우스터리츠가 뒤죽박죽 두서없이 기억을 이야기하는 이유와 작가가 두 인물을 통해 간접적으로 들려주는 방식을 선택한 이유, 이런 것들은 혼자 읽었을 때는 도저히 짐작할 수 없었어요. 그날 네 시간이 넘도록 이야기를 나누어서 오늘 영상에서 소개한 것은 이야기했던 내용 중 아주 적은 일부분이에요. 중요한 것은 독서 모임에 참여해 다양한 배경과 관심을 가진 멤버들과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그럴 수도 있겠네 하고 새로운 생각을 발견하고 확장시킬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혼자 읽었을 때는 줄거리를 겨우 파악하는 데 그쳤다면 독서 모임이 끝나고 나서 이 책을 다시 훑어보니 멤버들이 이야기했던 내용이 함께 떠오르면서 더 많은 것을 느낄 수 있었어요. 지금까지 제발트의 아우스터리츠를 소개하면서 독서 모임을 통해 이 책을 읽고 느낀 점이 어떻게 확장되었는지 이야기해 보았어요. 재미있게 보셨나요? 저는 능동적인 책 읽기를 좋아해서 정답을 배우고 학습하는 독서 모임보다는 수평적인 관계에서 감상을 교류하고 다양한 의견을 듣는 모임을 좋아합니다. 한 명의 완벽한 해설보다 여러 명이 나는 이렇게 읽었어, 나는 이런 것 같아 라고 각자의 이야기를 보태는 모임이요. 독서 모임에서 있어 보이는 말을 하는 것보다 중요한 건 다른 사람의 말에 귀 기울이는 열린 마음과 탐구심인 것 같아요. 독서 모임을 하면 생각을 확장하고 책을 더 깊이 이해할 수도 있지만 책을 통해 다른 사람들과 연결되는 느낌도 느낄 수 있어요. 그게 참 좋답니다. 저와 비슷한 경험을 하고 싶은 분, 책을 읽고 잠시 감상을 간직했다가 바로 다음 책으로 넘어가는 혼자 읽기에 지친 분들은 꼭 독서 모임에 도전해보길 추천해요. 제발트의 아우스터리츠와 독서 모임에 관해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